친구님들, 2017년 지난 한 해 참 정겨웠습니다. 구정을 맞이하여 다복한 가정이 되시길 바라오며 더 좋은 시간이 되어 새록새록 행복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한국식 구정은 아마도 좋지 않은 모든 것들을 다 짊어지고 갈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 친구님들의 우애가 더 돈독해질 것으로 생각하며 새로운 좋은 일들도 많을 것으로 의심치 않습니다. 무엇보다도 건강이 먼저이니 올해도 내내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또 온 가정이 화평하시길 바랍니다. 복 받으세요.